씨발년 나한테 머리 대니 지금? Let's go. 아이씨. 타이밍 좆대노. 이년들 별풍 왜 이렇게 잘 뽑아? 아, 이걸 못해서. 오, 치크 사 등 뭐야? 주제 안 맞게 등수 높네. 그만 쏴 씨발. 왜냐? 너는 윷놀이 참여를 안 해서 안 돼. 아 씨발 세운 개잡년. 문어 하나만 더, 문어 하나만 더, 문어 하나만 더. 아, 오즈 다들 잘해줬다. 아니 오즈를 올 완주를 다 했네 다들. 아 씨발! 좀 전에 젤리 얘기하고 있었거든. 예닌년 때문에. 이 헤어다리들 야무지게 뽑고 하지. 대가리 감사. 어, 야 돈 없니 씨발. 좀 증명 좀 사라. 얘네 돈 없니? 안녕히 계세요 그럼. 안녕히 계세요 그럼. 아! 나이스. <laughs> 아 씨발. 너 웃었니? 씨발년. 이거나 먹어라. 아 씨발 이게 일로 가? 아니, 아 씨발 이게. <laughs> 대결 꼴 좋년. 킥킥거리면서 쪼개더니 아주 꼴이 좋아 쌍년아. 아씨 계열받네. <laughs> 지금 처발풍 거 개웃기네. 괜찮아 사 등. 응 탈락한 거야. 치크 탈락. 혼자 탈락.
<laughs> 야, 내가 두 명 날렸는데? 세결은 밟고 젤리는 날리고. 아 씨발, 이걸 못 넘어간다고? 열받노. 아니 야! 아 씨발 진짜 이놈의 깡구상 몇 개를 깔아놓고 갔니? 어, 나가셨어. 야, 누가 누가 갑질했니? 다시 들어오세요. 그냥 저런 미친년 쥐가 뭔데 이런 마인드로 오시면 돼요. <laughs> 아니 또 누구 대갈빡이세요 씨발. 아! 어, 야 뭐야? 헐. 와 진짜 이해 안 가. 이거 무슨 뭐야? 주, 주황문화가 내 건데. 씨발. 주문을 개꼬나. <laughs> 씨발 꼬꼬 내 꼴 줘. <laughs> 예닌이 꼴 좋냐? 아이 씨발! 슈야 달려! 염병. Practice. 아니 얘들아, 너 살아야 하니까. 아니 나 요새 초반 왜 이렇게 못해 씨발. 아! 진짜 존나 짜증나 뒤지겠네 씨발 진짜.
나이스 예닌이. 예닌이 꼴죠. 다들 꼴죠. 보습 죽겠는데? 아우 아깝다. 젤리 좀만 늦게 밟지. 아 미친년, 그거 타이밍도 못 맞추냐? 이 씨발년 나한테 머리 대니 지금? 이거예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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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어! 왜, 이, 왜, 왜, 왜 이 번인 거지? 일 번이 뭐였더라? 씨발. 이걸 보습 일 등 한다고? 왠지 일 번 같은데. 어, 어떻게 아니야? 야, 이거 무슨 일이야 이게. 씨발! 뭐냐고 도대체 답이. 어, 뭐야? 어디 가니? 나 점프를 했는데 대포가 나갔어, 씨발. 끝.